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보리언니예요. 신이 내린 선물이라 불리우는 올리브. 구독자님들도 즐겨 드시고 계신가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식품이라 보리언니는 요리할 때 올리브를 즐겨 먹곤 하는데요. 오늘은 고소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이 돋보이는 2023 햇올리브, 르올리보 루크 그린 햇올리브를 소개해드릴게요. 12월부터 1월은 프랑스에서 올리브를 수확하는 철인데요. 겨울 동안 프랑스에서는 올리브를 한 알 한 알 사람의 손으로 정성스럽게 수확을 한다고 해요. 2023년 프랑스 햇올리브는 몇 달 동안의 준비 과정을 걸쳐 국내에서는 7월부터 만날 수 있게 되었답니다. 르올리보 루크 그린 햇올리브병을 살펴보시면 금메달 마크가 딱 붙어 있는데요. 바로 요 금메달 마크는 2023 파리 농업 경진대회에서 금메달을 수상하여 받게 된 금메달 스티커라고 해요. 르올리보 루크 그린 햇올리브는 2023년 금메달 수상을 포함해 무려 8번의 금메달과 2번의 은메달을 수상했다고 해요. 그동안 올리브는 짜다라고 생각했거나 올리브 본연의 풍미를 느껴본 적이 없다면, 그리고 유럽에서 먹어본 고급 올리브가 그리우셨다면 프랑스에서도 맛있는 올리브로 통하는 금메달 고급 테이블 올리브 르올리보 루크 그린 햇 올리브를 드셔보시길 바래요. 여기서 잠깐, 테이블 올리브란? 이전에는 올리브 오일 착즙용으로 사용되지 않는 고급 올리브를 지칭하는 말이었는데요. 현재는 조리용으로 사용하는 용도가 아닌 바로 먹어도 맛있는 올리브를 뜻한다고 해요. 올리브의 품종은 수백 종이 넘고 나라마다 각 지역들마다 다른 품종들이 재배되고 있어 올리브에 따라 풍미와 용도가 모두 다른데요. 루크는 프랑스의 대표 테이블 올리브로 부드러운 식감과 고급스러운 고소함을 느껴보실 수가 있답니다. 뼈에 붙은 고기가 더욱 맛있듯이 씨 있는 올리브가 더욱 맛있다고 해요. 맛있게 먹는 법은 병에서 꺼낸 올리브를 그대로 즐길 수 있고요. 차갑게 먹으면 더욱 고소함이 배가 된답니다. 1인분 기준 올리브 12개를 씨를 빼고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예열된 팬에 올리브유를 적당히 두르고 썰어둔 올리브 3분의 2와 페퍼로치노 홀 7개, 다진 마늘 1티를 넣고 볶아주세요. 파스타에 올리브 하나만 넣어도 고소하면서도 고급진 요리로 변신한답니다. 그 위에 토마토 소스를 넣고 뭉글하게 끓여주세요.
삶아놓은 파스타면을 넣고 끓여주면 완성! 너무나 맛있는 올리브 토마토 파스타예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서 즐겨 먹고 있답니다. 미리 썰어두고 남은 올리브 3분의 1을 토핑으로 올려주세요. 지금 요리하고 있는 루크 품종의 올리브는 부드러우면서도 고소하다면 피콜린 품종은 오도독한 식감에 고소한 맛을 낸다고 하니 올리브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래요. 파스타에 올리브만 더해줬을 뿐인데 입안에 넣자마자 고소한 맛이 확 퍼져오는 게 음식의 풍미를 확 살려주더라고요. 이제 올리브를 구매하실 때 프랑스 남부에서 자란 올리브를 인증하는 마크와 햇 올리브인지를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면 좋을 듯해요. 2023 햇올리브 르올리보 루크 그린 햇 올리브와 함께 올리브 본연의 풍미를 가득 느껴보시길 바래요. 오늘 하루 마무리도 즐거운 마무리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봐요.